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SK아이이테크놀로지 되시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SK아이이테크놀로지 최근에 하락세가 어마어마하게 컸죠. 하지만 제가 차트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다고 말씀 한번 드리고 싶어요. 자, 저점인데 뭐가 좋은 위치냐? 보통 좋은 위치라 하면 매수와 매도, 그 수급이 한번 바뀌면서 다시 한번 어떤 반등세를 줄 수 있는 그런 위치를 말하게 되는데, 흔히 말해서 지지와 저항이라 보이죠. 자, 이렇게 계속해서 저항 맞고 뚫어지고 저항 맞고 떨어지고 그러한 쌍바닥 잡아주면서 다시 한번 올려준 다음에 지지 잡아준 그 라인까지 한번 도달했기 때문이죠. 물론 6만원대가 굉장히 지금 위쪽 고점에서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불만족스러우실 거예요. 차트적으로 한번 보시면은 자, 지금 이 위치까지 떨어진 건데 최근에 하방 추세를 단 한 번도 깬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깬 적이 없을 정도로 지금 현재 안 좋은 상황이고, 그런데 오늘 좋은 뉴스가 있었죠. 정확하게 말하면 좋은 시황이 있었습니다. 어떤 시황이냐? 자, 코스닥, 코스피 전부 다 외인 기관들이 어마어마하게 샀다는 거죠. 자, 지수 먼저 한번 보시면 설명드릴게요. 자, 지수 보시면 코스피 지수 얼마간 지수 보시면 코스피 지수 갭이 무려 2% 넘게 뜬 다음에 쭉 올라가준 모습. 자, 코스닥 지수 마찬가지입니다. 무려 개별 종목인 것만큼 4%까지 높이 올랐거든요. 물론 최근에 말도 안 되게 그럴듯한 반등 한 번 없이 계속 내려앉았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은 당연해 보이지만 어쨌든 외인 기관 쌍끌이 매수를 했다. 그 말은 즉슨 대형주인 우리 SK아이테크놀로지에도 굉장히 좋은 호재로 작용할 것이다 라는 말이죠. 중요한 건 이런 지수가 돌려줬다. 그러면 이 돈이 어디로 들어갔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현재는 반도체 쪽으로 조금 주도적으로 들어갔어요. 한번 보시자고 하면, 자, 오늘 제주 반도체가 무려 어마어마하게 상한가까지 간 모습, 그리고 미래 반도체 마찬가지. 자, 보이시죠? 그리고 파도도 마찬가지. 파도도 무려 15%까지. 그리고 하나마이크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전고점까지 지금 뚫어줄 기세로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거 보다가 SK아이테크놀로지 보니까 조금 소외받는 느낌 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2차전지 쪽으로도 돈이 좀 들어왔습니다. 그게 굉장히 고무적인 거란 거죠. 자, 특히 에코프로 BM에서 어마어마하게 돈이 수급이 들어왔는데 무려 15%까지 올랐다는 거죠. 물론 고점 대비해서는 지금 저점이긴 하지만 바닥권에서 이렇게 빵빵한 수급이 들어올 경우 어떻게 됩니까? 빵빵한 수급이 들어온 경우 단기간에 저점 올리면서 추가적인 상승 볼 수 있고요. 특히나 에코프로 같은 경우 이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자, 2차 전지가 마지막으로 불꽃을 튀는지 지켜봐야 될 텐데요. 저렇게 같이 에코프로 시리즈가 힘을 내서 올라가 준다면 우리 SK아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주봉 월봉 차트 보시고 수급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봉 보시면요, 이렇게 지금 몇 주입니까? 지금 계속해서 8월 이후부터 단 한 번도 양봉 없이 계속 빠지고 있어요. 그러고 있는데 이러한 바닥에서 요 세력의 구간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로 보여지고요. 하지만 자, 월봉 보시면 좀 안타깝습니다. 자, 신규 상장한 다음에 살짝 올랐다가 단 한 번도 이 고점을 깨지 못하고 쭉 빠지다가 바닥 잡아주고 다시 올라줬다가 다시 쌍바닥 잡아주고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하지만 쌍바닥이 제대로 잡히고 바닥만 잡아준다면 다시 한번 전고점 try 해주면 요 고점에 물량 다지기 들어간 다음에 올라갈 수 있겠죠. 하지만 이건 월봉 차트라는 거. 자, 11월 차트, 12월 차트, 내년 상반기쯤에 추가적인 상승 누구나가 다 예상하고 있겠지만 그렇게 조금 길게 보실 필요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우리 SK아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 단기적으로 단타 치려고 들어오신 분들은 거의 없다고 봐요. 장기적 관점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 정말 좋은 위치다. 장기 투자는요, 이런 위치에서 해야 돼요. 이런 위치에서. 이런 위치에서 하는 게 아니고, 아셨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 보세요. 에코프로도 이렇게 보니까 엄청나게 오른 것 같지만 쭉 내려올 때, 요럴 때부터 관심 가지고 장기 투자 관점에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위쪽으로 다시 올라가고 다시 한번 또 이런 눌림목 나올 때 지켜보다가 추세 이어지는지 지켜보고 이렇게 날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우리 SK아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좋은 위치, 좋은 구간에 있다는 거. 지금 그리고 시총이 4조대로 내려왔습니다. 10조가 넘던 게 4조대로 내려왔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도 굉장히 싸다. 시황이 맞아야 된다. 시황과 수급만 들어온다면 자, 장기 투자적 관점으로 정말 매력적이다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겠어요. 자, 수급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분석 들어가 보시면, 자, 개인 쪽에서 오늘 좀 많이 팔았죠?
이때다 싶으니까 지금이라도 정리하자, 딴 거 보자 라고 지치신 분들이 많으신 거예요. 하지만 외인, 기관, 금투, 투신까지 사모펀드는 심지어 계속 사 모으고 있었습니다. 조만간 올라갈 거를 알고 있었다는 얘기죠. 하지만 단기적 실적을 내야 되는 연기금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팔아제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최근에 외인 쪽에서는 계속 바닥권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었다. 그리고 금투도 마찬가지. 하지만 외인과 금투 같은 경우 단기적 성향이 좀 더 강해요. 하지만 단기적 성향이라고 무조건 나쁜 것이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단기적 성향은요, 이런 단기적 매물대를 뚫었는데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급이 계속 이어진다면 이 전고점 뚫어 날아가면서 앞으로 이런 라인들, 제가 라인들 전부 다 그어가지고 대응 전략 다 짜드리잖아요. 자, 그런 구간까지 무조건 올 테니까 대응 전략지 전부 다 짜드리잖아요. 그런 구간까지 본인의 평단가, 매수매도 대응 전략 다 세우시면서 조금은 길게 천천히 보시면 된다는 거죠. 제가 거기에 대해서 이 세력 분석 전부 다용 대응 전략집 다 만들어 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